자, 요 문제는 바로 보기만 보고 정리할 수 있는 걸 일단 확인해 볼게요. 지문은 아직 제가 안 봤고 보기만 보고 정리할 수 있는 거는 위 그래프는 읽어볼게요. 한 종류의 상품에 대하여 판매 가격에 따른 실제 소비 지점을 연결한 선이다. 단, 가격 외 다른 변이는 없다고 가정함. 가격의 변화에 따라서 뭐 소비량이 어떤 식으로 변화하는지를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가격이 지금 구간 A, B, A, B, B, C, B, C, B, D 구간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A, B 구간과 B, C 구간 그리고 B, D 구간 여기까지 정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정리를 해볼게요. 보기만 보고 지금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A에서 B 구간은 이 상품의 가격이 올랐죠? 올랐죠? 소비량은 어떻게 됐어요? 그냥 그래프만 보세요. A라는 점에서 B라는 점 사이에 A라는 점에서 B라는 점으로 이동을 했다고 칩시다. 가격이 올라서 B라는 점으로 가서 소비량이 어떻게 돼서 증가했어요? 감소했어요? 왼쪽으로 이동했죠. A에서 B는. 소비량은 감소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BC 구간을 보자면 B에서 C로는 어떻게 돼요? 가격이 올랐어요. 소비량은 어떻게 돼요? 소비량 역시도 B에서 C로 이동하면서 많이 올랐죠. 오른쪽으로. 소비량도 증가했습니다. <clears throat> BCD는 B에서 D 구간은 가격이 계속 올랐는데 소비량은 오르다가 마지막에 감소한 거죠. 요게 보기만 보고 일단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지문과 매칭을 시켜주셔야 되는데 지문을 간단하게 한번 봐볼까요? 이걸 풀기 위해서는 어느 부분이 필요했는지. 자, 소비를 결정하는 요인이 과시로 옮겨갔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 베블런이라는 사람은 책에서 어떤 개별적인 한 사람의 소비 행태는 독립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소비를 하는가, 내 친구들이 이거는 브랜드 비하 아니지만은 나는 이 브랜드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폴햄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폴햄 패딩. 정말 저렴하고 정말 따뜻해. 실제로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어떤 시기에는 다른 어떤 브랜드들을 전부 다 제끼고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보온성, 뭐 따뜻함 그런 거 1위를 차지한 적도 있다고 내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정확하진 않지만은 아무튼 그 정도로 가성비조차 엄청 뛰어나서 가격도 몇만 원 정도밖에 안 하곤 그래요. 근데 나는 정말 포렘이 사고 싶은데 내 친구들이 전부 다 노스페이스를 입고 혹은 내 친구들이 전부 다 히말라야를 입고 그 다음에 뭐죠? 구스 머식이 있는데 아무튼 간에 그런 패딩을 입는다고 생각해봐요. 나는 그냥 2만원짜리 무지에서 캔버스화를 신고 싶은데 내 친구들이 전부 다 이지부스트를 신어. 내 친구들이 전부 다 발렌시아가를 신어. 나도 노스페이스 패딩 입고 싶을 거고 나도 발렌시아가 신발을 신어줘야겠죠. 그게 바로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는다는 건데 <clears throat> 부유층과 모방계층이 있대요. 이런 사람들이 과시적 소비를 한다 그러는데 이 과시적 소비가 뭐냐면 저렴한 상품 대신 고가의 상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해 가격이 오르는데 수요가 증가하는 현상이 일어난대요. 어디죠? 바로 BC 구간입니다. 이것을 바로 베블런 효과라고 하고 이 BC 구간에 있는 이 상품에 대해서 베블런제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라이벤스타인은 이와 같은 현상을 보다 깊이 있게 다루어 봤대요. 이번엔 초록색으로 해볼까요? 밴드웨건 효과와 스놉 효과를 발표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뭐 밴드웨건이 뭐 이렇게 사회 전체로 퍼져나가고 뭐 모방 효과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모방 효과가 너무 넓게 퍼져가지고 이 노스페이스가 더 이상 과시의 그런 목적을, 노스페이스를 입어도 과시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히말라야로 갈아타는 거고, 몽블랑 맞냐? 캐나다 구스 그런 고가의 패딩으로 넘어가는 거죠. 몽블랑 아닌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간에 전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그래서 노스페이스를 더 이상 사지 않고 노스페이스의 수요가 줄어들죠. 왜냐면은 더 이상 모방 소비로, 과시 소비로 노스페이스를 살 이유가 없으니까. 그렇다는 말은 소비량은 줄어들게 될 것이다. 코가 왜 이렇게 간지럽니? 라는 겁니다. 여기 있네요. 더 이상 과시적 소비가 차별 효용을 상실하게 될 때 일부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는 상품 대신 더욱 진귀한 물건을 찾는다. 근데 이거는 한 상품이죠. 한 종류의 상품에 대한 겁니다. 어떠한 상품 X라는 녀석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X라는 상품이 이렇게 베블런 효과를 BC 구간에서 얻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갈아타죠. 다른 상품으로. 그래서 기존의 노스페이스 패딩의 수요가 줄어들게 되는 바로 이 C와 D 구간에서 일어나는 것이 뭐예요? 스놉 효과인 겁니다. 보통 가격이 비싸서 쉽게 구매하기 어려운 고가의 명품 등이 이에 해당하는데 명품이라 알려진 제품이 대대적인 판촉 행사를 한 후에 고객이 줄어들어. 왜냐면은 명품은 나만 입어야 되는데 이렇게 사람들한테 많이 판촉 행사를 해버렸어? 그럼 개나 소나 다 입겠네? 그럼 명품이 아니지. 나는 더 비싸고 더 희소한 거를 입을래. 갈아타겠어요. 왜냐면 더 이상 이거를 입는다고 남에게 돋보이고 과시할 수 없으니까. 이런 걸 바로 속물근성에 기반을 두고 있는 속물효과라고도 이야기를 한다는 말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바로 이 B, C, D 구간에서 이야기를 하는 바로 이 소비량이 내려가는 이 순간을 바로 스놉 효과 또는 스놉 효과 이야기를 쭉 하면서 이걸 속물 효과라고도 부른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속물 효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A-B라는 A에서 B 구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우리 지금 사회 파트 2단계 200번 넘게까지 풀어왔으면은 여기에 나와 있지 않아도 이미 기존의 경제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는, 가격이 올라가면 당연히 수요가 줄어들기 마련이다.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가 줄어든다. 수요, 정확히 말하면 수요량이 줄어드는 거죠. 수요 자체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일정한 수요 곡선에서 그것을 사려고 하는 의지를 가진 사람이 줄어드는, 뭐 수요량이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런데 여기서는 사실 이미 설명은 해줬어요. 재화의 가격이 하락하면 소비량이 증가한다라는 기존의 경제 이론. 이거를 반대로 하면 재화의 가격이 상승하면 소비량이 감소한다가 되겠죠. 이것이 바로 이 A에서 B, A-B, AB 구간에 맞는 설명인 거고요. A, B 구간에서 과시적 소비가 일어나는 것은 아니죠. BC 구간에서 과시적 소비가 일어나게 되고 BC 구간이 베블런제고, 그렇죠. 그리고 BC 구간에서 보이는 소비 형태는 대량 소비 시대가 시작되면서 일어났는가? 대량 소비라는 단어를 찾아줘야겠죠? 대량 소비가 어디 있을까요? 대량 소비 시대가 되자 사람들의 소비 형태도 바뀌었다. 어떻게 돼요? 자기과시, 그리고 이 자기과시를 설명해주는 용어가 바로 베블런 효과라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베블런제가 시간이 더 지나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밴드왜건 효과, 스놉 효과라는 것을 더 발표를 했는데, 베블런 효과가 온 세상에 전부 다 퍼지는 것을 밴드웨건 효과라 그랬고, 이 퍼지고 나서 점점 더 퍼지고 나서 이게 희소성을 잃어서 원래 이 상품을 사던 사람들이 다른 물건으로 갈아타는 것을 스놉 효과라고 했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는 이 베블런제를 소비하는 이 소비 형태는 과시적 소비고, 그리고 이것은 대량 소비 시대가 되자 바뀐 소비 형태에서 일어난 것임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BCD 구간에서 라이벤스타인이 주목한 것 뭐예요? 밴드웨건 효과와 스놉 효과인데, 이 바로 스놉 효과가 일어나는 것을 BCD 구간, 정확히 말하면 CD 구간에서, 하지만 CD 구간은 BCD, BD 구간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현상이 일어났음을 알 수가 있죠. 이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여기는 이제 다 알겠죠? 어떤 식으로 됐냐? 결국은 대량 소비, 사실 이거 굳이 이걸 쓸 필요는 없는데 <coughs> 아무튼 간에 이런 것으로 뭐 산업혁명이라던가 뭐 생산혁명이라던가 대량 소비라든가 소비혁명이라든가 이런 것들, 소비혁명으로 인한 대량 소비 뭐 이런 것에 의해서 소비의 결정 요인이 자기 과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기 과시를 하기 위한 소비를 바로 소비를 하는 이런 형태를 베블런 효과라고 하는데, 이 베블런 효과라는 것은 가격이 비싸면 당연히 수요량이 줄어들어야 되기 마련인데 오히려 비쌀수록 사람들이 더 과시하기 위해서 비싼 거니까 더 살 거야 라고 해서 더 사버리는 것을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기존의 이론으로는, 기존의 경제 이론으로는 설명하기 불가능했던, 왜 기존의 이론으로는 설명하기 불가능했냐? 기존의 이론에서는 이런 소비 형태, 새롭게 생성된 자기과시라는 소비 형태에 대해서 알지 못했기 때문이죠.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이 베블런 효과가 이러한 과시적 소비라고 할게요. 과시적 소비가 널리 퍼지는 것, 뭐 창궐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널리 퍼지는 것을 바로 밴드왜건 효과라고 했고, 이 널리 퍼짐으로써 결과적으로는 흔해져서 갈아탐, 즉 뭐예요? 소비량이 줄어들었다 이거죠. 이거 빨간 글씨로 합시다. 여기에서는 가격이 올라갔을 때 소비량도 같이 올라가고 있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밴드웨건 효과, 베블런 효과가 밴드웨건 효과처럼 이렇게 돼서 이 널리 퍼지는 이 현상이 끝나는 지점이 바로 C 지점인 거예요. B에서 C까지 가고 있는 이게 바로 제가 동그라미 친 이 구간인 거고. 그래서 이 소비량이 줄어드는 바로 이것을 스놉 효과 또는 속물 효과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C에서 D 구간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기는 뭐 더 이상은 딱히 할 필요가 없죠. A에서 B는 다시 정리를 해볼까요?
A에서 B는 바로 이 기존의 이론으로 설명 가능했던 일반적인 경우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